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8월 양띠 분들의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양띠 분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가득한 시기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2024년 8월 양띠 분들의 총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계획했던 일들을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기입니다. 업무에서는 특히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팀워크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이를 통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기존의 관계가 한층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싱글들에게는 다소 평범한 시기일 수 있으며 커플들은 관계를 안정시키고 서로의 신뢰를 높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보통이며 지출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명은 운세의 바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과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큰 재물운이 들어오길 기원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가 함께 소원과 건강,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같은 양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003년 계미생입니다. 계미년 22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학업과 직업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업이나 직장에서 새로운 도전이 기대되며 이를 통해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며 작은 오해가 큰 문제로 발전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보통이며 큰 지출을 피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좋으며 활기찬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8월 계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2일, 10일, 19일, 28일입니다. 다음으로 1991년 신미생입니다. 신미년 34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커리어에서 중요한 기회를 맞이할 시기입니다. 업무에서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승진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며 특히 직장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좋으며 추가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8월 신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5일, 13일, 23일, 31일입니다. 다음으로 1979년 기미생입니다. 기미년 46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도전과 성취의 시기입니다. 업무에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주도적으로 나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보통이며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8월 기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3일, 11일, 21일, 30일입니다. 다음으로 1967년 정미생입니다. 정미년 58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업무에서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판단하고 무리한 목표 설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해질 것이며 오래된 인연과의 관계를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보통이며 예기치 못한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조심해야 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8월 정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4일, 12일, 20일, 29일입니다. 다음으로 1955년 을미생입니다. 을미년 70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개인 생활에서 큰 변화를 피하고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소소한 갈등도 지혜롭게 해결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좋으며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꾸준한 건강관리를 통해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8월 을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6일, 14일, 24일, 31일입니다. 마지막으로 1943년 계미생입니다. 계미년 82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평온함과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현재의 생활을 유지하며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재물운은 보통이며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좋으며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8월 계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8월 7일, 15일, 25일, 30일입니다. 이번 8월 양띠 분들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이를 잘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생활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주변의 조언을 잘 듣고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운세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